목표는 저는 한 무조건 땀에 너무 쩔어서 지금 마스크가 끊어졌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지금은 일요일, 오늘 11월 15일 일요일 아침 7시 53분이고요. 네, 지금 머리가 보면 거의 진짜 한 개도 안 씻었어요. 지금 막 머리도 눈곱도 세수도 지금 못하고 이랬는데, 요즘에 비대면 레이스가 되게 많은데 지금 제가 두 개 정도가 남았어요. 이게 가민버츄얼런이랑 요거는 이제 은총이와 함께하는 히어로레이스. 이 두 개가 이제 하나는 뭐냐면은 11월 2일부터 오늘까지 2주 동안 이제 달리기, 누적 달리기를 이렇게 꾸준하게 달리기를 한다는 거에 좀 의의가 있는 그런 대회고, 또 은총이와 함께하는 요 히어로레이스 요거는 이제 걷기 5km, 10km, 15km 이렇게 누적 걷기 관련해서 비대면 레이스인데, 마침 오늘이 이제 둘 다 마감일이라서 달리려고 생각을 했었고, 어젯밤에 제가 잠깐 달리기를 하러 나갔는데 제가 달리는 코스가 이제 어제는 제가 좀 큰 원으로 돌았거든요. 그래서 돌다 보니까 코스가 되게 좋더라고. 밤에 봤는데도 실제로 낮에 봐도 되게 좋아서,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겠다 생각해서 이번에는 이제 저번처럼 중얼중얼 안 거리고 그냥 이제 달리고 풍경을 담는 그런 영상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근데 공기가 좀 차고 귀찮은데 늘 아시겠지만 운동할 때 가장 힘든 거는 바로 문 밖을 나가는 거죠. 세수만 하고 제가 준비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물 제가 아직 아침을 안 먹어서 이거 제가 그때 그란폰도 때 못 먹었던 파워젤 석화쌤이 준 건데 석화쌤 잘 먹을게요. 그 다음에 우리 오픈해서 이렇게 메달이랑 고프로 배터리, 가방 요렇게 되고, 일단은 지금 바로 옷 입고 준비해 볼게요. 네. 자, 무사완주 화이팅! 확실히 이게 11월 달에서 그런지 아침 공기가 되게 쌀쌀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가 자전거 저지를 입었습니다. 네, 자전거 저지 요 안에 원래 그 히어로레이스 기념 티셔츠인데, 좀 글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입었고요. 밑에도 긴 바지 입었어요. 긴 바지. 긴 바지. 트레이닝복에 하나 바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추리닝 집에 있는 거 있어서 입고 나왔고요. 오늘 일단은 그 목표는 저는 무조건 1시간 이상. 오늘은 아침이고 해서 그냥 날씨도 차갑고 하니까 천천히, 실제로 뭐 빨리 뛰지도 못하긴 한데, 지금 머리를 근데 머리가 너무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그 신호가 바뀌어 가지고 차들이 저를 좀 쳐다보는 것 같더라고요. 아침부터 저 쟤는 뭐지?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으로 제가 부끄러워서 빨리 뛰었습니다. 네, 뛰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시간 천천히 코스를 한번 소개하면, 저도 사실은 이렇게 크게는 아마 안 돌아봤는데 큰 원처럼 한번 돌아보고 같이 또 운동하는 모습 한번 공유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일단 무사한 주, 네, 화이팅! 잘 안 보이나요? 화이팅!
아, 더워라. 네, 드디어 화면이 거치대를 안 가져와서 아, 더워. 땀 준다. 아, 지금 네, 10km, 네, 무사 완주했고요. 아, 이게 메달을 <laughs> 등에 메고 뒤에 걸고 뛴다고 무거워서. 자, 우선은 네, 인증. 네, 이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 가민 네, 버추얼 레이스랑 이건 은총이와 함께하는 히어로레이스. 네, 가민버츄얼런 히어로레이스. 네, 무사 완주했습니다. 무사 완주했고요. 메달이 이뻐요. 되게 이뻐서 안 그래도 일단은 10km 한 1시간 8분 정도? 일단은 뭐 코스가 이번에는 그냥 뭐 기록보다도 10km를 이제 완주하자는 그런 이제 의미로 뛰었었는데, 너무 어둡죠? 그런 의미로 뛰었었는데 일단은 코스가 되게 좋았어요. 제가 이따 영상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가을 그런 느낌 나는 그런 한 바퀴 돌면 한 3km 정도 이렇게 되는데 추천하고 싶은 네, 그런 코스였고, 지금 일요일이라서 이제 그렇게 많이 뛰는 분들이 없어서 예, 촬영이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고 즐겁고 예, 재밌게 잘 뛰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주변에 이제 사람이 제가 없어서 마스크가 지금 다 젖었어요. 예, 마스크 쓰고 뛰었는데 사람이 없어서 일단 무사 완주할 수 있었고 즐거운 시간이었네요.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춘천 마라톤 네, 10km 그 비대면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예, 한번 뛰어서 만들 수 있으면 한번 만들어보고, 제가 지금 철인 형님이랑 같이 뛰자고 영상 한다고 했는데 절대로 안 된다고, 예, <laughs> 절대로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마 또 혼자 뛰어야 될 것 같은데, 혹시나 같이 저랑 10km 달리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일정 잡아서 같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이라 이제 저는 아침 먹고 네, 오늘 또 일정을 네, 하러 가봐야 되겠네요. 자, 안녕. 메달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메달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게 땀에 너무 쩔어서 지금 마스크가 끊어졌어요. <laughs> 끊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인사드릴게요. 자, 안녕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, 화이팅!
총 5그룹이.